네, 반갑습니다. 독거투자일지입니다. 저는 한국에 어제 저녁에 돌아왔고요. 8박 9일 동안의 오사카 고베 그리고 엑스포 일정을 잘 마쳤습니다. 엑스포는 한 번 정도는 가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굉장히 많은 영감을 받았다고 해야 되나? 재밌었고요. 한 번쯤은 가셔서 비록 이제 국가관들은 다 못 들어가시겠지만 <laughs> 한 4박 5일 정도는 잡으셔야 되니까 대충 겉에 있는 건물들만 보러 다니고 분위기만 봐도 저는 가볼 만한 그런 가치가 충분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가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올해 10월까지니까 미리미리 예약하시고 가시면 충분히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것저것. 제가 지금 여기 이제 청담동에 있는데 1년 동안 잠깐 머물 장소예요. 올해 3월 달에 들어왔으니까 내년 3월까지 있고 이제 내년 3월부터는 중앙아시아, 유럽, 아프리카 이쪽으로 이제 한 2년 정도 일정 나갈 생각인데, 그래서 이제 잠깐 머무는 장소라는 걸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아무쪼록 제가 한국에 있는 동안 좀 자주 이제 독거투자일지라든가 단톡방 활동하면서 여러분들 자산을 좀 잘 가꾸고 증식하는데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트럼프 관세 정책들 뭐 하나도 안 먹히고 있죠. 영국하고 유일하게 이제 협정을 맺었고 그 외에는 뭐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동맹들하고 협정 맺은 곳도 한 군데도 없고, 일본하고는 계속해서 티격태격 싸우고 있고, 한국은 약간 이제 대통령이 없으니까 결정권자가 없다 보니까 조금 이제 delay 된 것 같고, 인도랑도 뭔가 말이 막 이런저런 얘기가 있었는데 결국 인도하고도 지금 안 되고 있고, 그리고 중국하고 이야기가 초반에는 관세 유예하고 나서 초반에는 이런저런 이야기가 나왔던 것 같은데 지금은 이야기가 쏙 들어왔어요. 뭐 믿을 만한 소식통은 아니긴 한데 중국과의 협상이 끝났다. 끝났다는 게 아니라 정지됐다. 멈췄다, 이런 이야기도 돌고 있거든요. 근데 그건 확실한 건 아닌 것 같고, 어쨌든 간에 중국하고도 지금 잘 안 된 것 같고, 그래서 트럼프 관세 정책이 지금 제대로 워킹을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고, 아마 유예 기간이 끝나게 되면은 다시 또 유예를 또 90일 연장하게 되지 않을까, 지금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일본 같은 경우에는 전 일본은 좀 빨리 될 줄 알았어요. 왜냐면 워낙 미국하고 관계가 가깝고 이제 친미 국가다 보니까 미국이 시킨 대로 좀 따라갈 줄 알았는데 전혀 아니네요. 진짜 예상 바뀌고 이번에는 호구가 되지 않겠다. 아무래도 1985년도에 그 프라자비라는 치욕적인 어떻게 보면은 2차 대전 때 나가사키랑 히로시마에 핵폭탄을 맞고 나서부터 두 번째 치욕이었죠. 그런 치욕적인 일을 두 번 다시 당하고 싶지 않다. 그런 의지가 좀 있는 게 느껴지고, 트럼프가 아무래도 좀 종이 호랑이 같은 존재가 되고 있다 보니까 이미 레임덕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조금만 버티고 버티다 보면은 제풀이 <laughs> 쓰러지겠지, 이런 생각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죽하면은 자국 언론에서 겁먹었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올 정도잖아요. 그래서 갑자기 이런 얘기도 나오더라고요. 그 해외 외국인 투자자들의 그 미국 자산들, 주식이라든가 채권 이런 것도 투자하는 것에 이제 토빈세를 매겠다 얘기도 있는데, 이건 확실한 것도 아니고 아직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좀 검증해 보는데. 그리고 뭐 상원 통과도 아직 안 된 거기 때문에 지레 겁먹을 필요는 없는 것 같은데, 어쨌든 지금 트럼프는 엄청나게 짜증날 것 같아요. 전쟁도 지금 제대로 트럼프가 원하는 대로 되는 곳이 하나도 없고, 지금 푸틴은 점점점 우크라이나 점령지를 넓혀가고 있는데 정말 신기해요. 이게 나토도 그렇고 그 어마어마한 미국의 그 공군력, 우주 기술들, 막 위성들 이런 것들을 다 동원하는데도 불구하고 최신 장비, 최신 무기들을 다 동원하는데도 불구하고 또 돈도 한 150조 이상 쏟아부었거든요, 우크라이나한테. 근데 못 이기고 있다는 게 정말 충격적이고, 이런 상태면 만약에 중국이라는, 정말 중국은 사실은 러시아보다 더 군사력이 강하거든요. 러시아와 대만 이런 이쪽 전쟁이 일어나게 되면 정말 미국이라는 나라가 우리나라 아니죠, 대만을 제대로 도와줄 수 있을까? 그리고 만약에 남북전쟁, 뭐 제2차 한국전쟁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전쟁이 터지게 되면은 과연 우리가 미국을 신뢰할 수 있을까? 그 어마어마하다는 천조국의 그 국방력에 기댈 수가 있을까? 신뢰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합니다. 아무튼 뭐라고 해도 결국에는 우리는 미국에 기대해야 되는 게 맞긴 맞는데, 우리가 정말 그 일단은 국방력에 있어서는 좀 자급을 해야 되는 게 아닌가, 100% 자급해야 되는 게 아닌가. 미국은 미군대로, 주한 미군대로 있고 유지를 하고, 그리고 핵무장이든 뭐든 간에 좀 <laughs> 뭐 핵무장은 쉽지 않죠. 트럼프가 결사적으로 막고 있는 거고, 그리고 핵무장을 하는 순간 전 세계적으로 우리나라에 제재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뭐 사실 이제 뜬구름 잡는 얘기긴 한데, 어쨌든 간에 국방력은 정말 자주국방은 이뤄야 되는 게 맞구나, 그런 생각을 요즘 들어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다시 관세 이야기로 돌아가게 되면은 7월 달에 이제 독립기념일이라든가 아니면 뭐 9월 달에 Back to School, 그리고 11월 달에 추수감사절, 이런 쇼핑 시즌들이 쭉 이어져 있고, 또 12월 달에 당연히 크리스마스 시즌, 홀리데이 시즌이 있는데, 이때까지는 1년의 쇼핑 그런 수요가 다 그때 집중돼 있거든요. 특히 이제 추수감사절 시즌 같은 경우에는 뭐 품목에 따라 다르긴 하겠지만 전 1년 동안의 쇼핑의 그 30% 정도가 그때 다 소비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그 쇼핑 소비가 된 것들의 대부분의 많은 것들이 이제 중국산일 텐데, 이게 매대에 다 들어가야 되고 또 온라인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그러려면 미리미리 이제 오더를 줘야 돼요, 중국한테. 그래서 또 만들어가지고 이제 재고를 쌓아서 또 보내야 되는데, 보내는데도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시간이 걸리잖아요. 근데 지금 상황이 <laughs> 거의 이제 배가 지금 미국을 안 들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그 크게 문제가 많잖아요. 모르긴 몰라도 진짜 7월 전까지는 뭔가 협정에 좀 유의미한 그런 결과가 나와야 되는데 쉽지 않을 것 같다. 그러면 진짜 7월부터는 뭔가 물가가 꿈틀거리든 아니면은 그 시중에 그런 미국인들의 생각도 조금 전향적으로 바뀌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쨌든 이렇게 지금 그 물가라든가 이런 그 소비 관련된 부분들은 걱정이 앞서긴 하는데, 그에 비해서 이제 미국 주식시장 <laughs> 상당히 지금 역대급 거의 강세장을 지금 시현하고 있는데, 이게 뭐 계속 말씀드리지만 엄청난 유동성 그리고 알고리즘 매매, 이게 바로 어떻게 보면은 최근 20년 동안의 그 매매에 있어서의 그런 키워드가 아닐까 싶어요. 시장에 한번 큰 충격이 있게 되면은 알고리즘들이 자동으로 매매가 일어나면서 그 매도폭들, 그 충격이라면 거의 이제 아래로 가는 거잖아요. 하방이잖아요. 그러면 거기에 따라서 손절을 빠르게 물량을 쏟다 보니까 하락이 엄청나게 샤프하게 이제 깊게 내려가고, 또 숏 커버가 일어나면서 그런 것들을 또 이렇게 dead cat bounce 일어나고 한 서너 번 정도 반복을 하게 되면은 레버리지 낀 그런 계좌들도 털리고, 헤지펀드들도 마찬가지고, 개인들도 요즘에 레버리지를 많이 하고, 또 파생들 옵션 같은 거, 주식 옵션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 그렇게 시장에 있던 레버리지들이 털리면서 dead cat bounce가 서너 번 일어나게 되면 이게 클리어가 돼서 이제 매물이 어느 정도 없게 되잖아요, 시장에. 그러면 이제 올라오게 된 거죠. 그때부터 이제 추격 매수도 있을 것이고 저가 매수도 있을 것이고, 이런 것들이 쭉 따라가면서 시장이 빠르게 반등하는 가장 큰 이유는 유동성이 엄청나게 대기 자금죠. 7.2조 달러에 달하는 어마어마한 MMT 자금이 있고, 또 그게 아니더라도 여러 가지 현금성 자산들 이런 것들 또 엄청나게 풀려있는 M2는 계속해서 풀려가고 우상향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떤 충격이 일어났을 때 빠르게 반등하는 V자형 그런 반등의 그런 패턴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있을 것 같아요. 이게 팬데믹 이후로 어떻게 보면은 미국 주식시장에서 일어나는 어떻게 보면 새로운 현상인 것 같고, 사실은 미국 시장이니까 이렇게 빠르게 반등을 할 수 있는 거지 다른 나라 시장들이라면 그렇게 못해요. 그만큼 미국 시장이라는 곳은 상당히 금융이 발전해 있고 투자도 상당히 스마트하기 때문에 이렇게 빠르게 반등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웬만하면은 주식시장에서 놀려면은 이런저런 다른 시장에서 놀지 말고 미국 시장에서 노시라, 이 얘기를 계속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M2가 계속해서 증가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M2뿐만 아니라 다른 자금들도 상당히 많이 풀리고 있다 얘기하잖아요. 미국의 기업들이 상당히 많은 유보금들을 갖고 있었단 말이죠. 한 뭐 기업별로 다르긴 하지만 100조, 200조, 300조씩 이렇게 갖고 있는 기업들이 상당히 많았는데, 왜냐면 구글 같은 경우에도 매년 150조 이상의 그 150조 원이죠, 원. 그 정도 이상의 엄청난 그 영업이익을 내는 기업이거든요. 얘네들이 2년치만 돈 안 쓰고 가만히 있어도 300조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거죠. 계속해서 돈을 쌓아두고 또 쌓아두고 있던 돈들을 또 자사주 매입을 하면서 주가를 부양하고, 이렇게 굉장히 주주 입장을 볼 때는 상당히 너무나 아름다운, 크고 아름다운 그런 자본주의 시장으로 볼 때는 어마어마하게 아름다운 그런 정책을 펼쳤는데, 지금 미국의 빅테크 기업들이 그 유보금, 쌓아뒀던 유보금을요 엄청나게 털고 있어요. 어디다 털고 있냐면 잘 아시다시피 이제 AI 쪽으로 엄청나게 설비 투자를 하고 있고, 이게 돈이 뿌려지는 거잖아요. 뿌려지는 거에 이게 GDP를 견인하고 있는 상황이고, 이게 이 추세는 재작년부터 시작이 되긴 했지만 작년부터 휙 올라가고 올해에도 정점을 찍을 걸로 예상이 됐어요. 그렇다 보니까 엄청난 돈들이 계속해서 배가가 되면서 돈이 풀리다 보니까 GDP가 지칠 줄 모르는 체력으로 이렇게 계속해서 3%대 GDP가 나오고 있는 거죠. 1분기 때 뭐 특별한 이유 때문에 꺾이긴 했었지만 이게 이제 올해 피크를 찍는다고 저도 봤었는데 제 생각에는 내년까지도 이 추세가 이어질 것 같아요. 왜냐하면 뭐 엔비디아를 비롯해서 GPU의 수요가 해외에서도 견조하다는 것을 우리가 이제 깨닫기 시작을 했고, 그리고 현재 이제 엔비디아의 그 매출의 20% 정도가 싱가포르에서 나올 정도로 상당히 아시아 쪽, 그러니까 비미국 쪽에서도 상당히 많은 그 수요가 있다는 것을 이번에 파악을 했거든요. 그래서 저도 지금 보는 게, 아, 이게 올해가 피크가 아니고 이 피크가 내년으로도 이어지겠구나. 그리고 뭐 잘 아시다시피 MOU긴 하지만 중동 쪽에서 GPU 판매가 또 계속해서 이어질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트럼프가 이제 허락을 했죠. 그래서 내년까지도 적어도 이어지게 될 것 같고, 그래서 조금 이쪽에서의 불장은 좀 이어지지 않겠나 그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 이거에 좀 자극을 받아서 유럽이라든가 다른 지역들도 좀 이렇게 사야 되는데 뭐 어떨지 모르겠어요. 일단은 사도 이거를 써먹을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안 돼. 우리나라도 그 GPU를 막 2,000개, 3,000개 있다는 얘기 하는데 이거를 제대로 이제 잘 꿰가지고 AI로 이제 구동시킬 수 있는 기술이 없거든요. 진짜 너무 너무 처참한 AI 그 기술력인데, 아무튼 간에 중요한 거는 해외 쪽에서의 수요도 지금 파악이 되고 있는 상황이라서 좀 더 빅테크에 있어서는 랠리가 뭐 계속해서 우상향을 쫙 안 쉬고 간다는 게 아니라 뭐 변동이 있긴 하겠지만 적어도 하방 경직은 되면서 이렇게 쭉 이어지는 랠리가 이어질 것 같고, 그래서 계속해서 지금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도 저는 사실은 좀, 올해가 피크니까 좀 조정이 있겠구나 생각했지만 이게 좀 제 생각이 view가 바뀐 겁니다. 조금 더 갈 수 있겠구나 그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생각이 좀 바뀐 거고요. 뭐 일단은 실적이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생각이 바뀌었고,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이제 인프라 투자에 관련된 거죠. 서버 단인데 이제 이쪽의 랠리가 계속해서 내년까지 이어지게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이를 바탕으로 해서 여러 서비스를 하고 있는 구글 메타라든가 여러 다른 기업들 MS라든가 오픈 AI라든가 이쪽에서의 그 혁신들도 계속해서 이제 진행이 되겠죠. 일단 설비 투자를 했는데 이걸 써먹으려면 이거 돌려가지고 뭔가 써먹어야 될 거 아니에요. 여러 가지 그 수익 창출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 건데, 그 오픈 AI처럼 LLM 모델을 이용을 해서 거기서 이제 유료 뭔가 이렇게 이뤄내거나 아니면 뭐 그림을 만들어내거나 영상을 만들어내거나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고, 또 AI를 이용해서 휴머노이드를 할 수도 있는 거고, 제품을 생산하는 공정 같은 것들, 그리고 업무 그 처리에 있어서 효율화 이런 것들을 이뤄내면서 사람들도 잘라가면서 비용을 줄이고 이렇게 아웃풋을 높이는 이런 좀 약간 비극적인 거긴 하지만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이어지게 되면 결국에는 투자만큼 이상의 뭔가 아웃풋들이 나오게 되면은 사실 이것도 re-rating의 그런 이유가 될 수 있죠. 그 주가가 좀 더 우상향할 수 있는 그런 요건이 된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2015년부터 미국 주식을 관찰을 했고 17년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뛰어들게 했었는데, 15년부터 쭉 보면은 빅테크가 계속해서 시장을 주도해 왔었어요. 왔었는데 근래 들어서 몇 번의 조정이 있었긴 했지만 그때마다 또 뭐 우리나라의 수많은 전문가들이 그런 얘기를 했죠.
주도주가 한번 꺾이면 다시 돌아오지 않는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전혀 그렇지 않고요. 지금까지 10년 넘게 제가 미국 주식을 이렇게 보면서 느꼈던 거는 빅테크는 계속해서 조정이 있었지만 결국에는 살아남아서 이렇게 쭉 오고, 그러니까 가격 변동이 있었을 뿐이지 뭔가 기업들의 그 흥망성쇠라든가 그 경쟁력이 꺾인 적은 없었거든요. 계속해서 우상향을 해왔었고, 이제 AI 있어서도 가장 많은 투자라는 그런 기업군이 바로 미국의 빅테크. 다른 나라들은 전혀 따라올 수 없을 정도로 상당히 많은 부분들을 이제 투자를 하고 있고, 이건 약간 국방력하고 비슷한 거죠. 국방력. 엄청난 언터처블한 그런 규모로 계속해서 투자를 하고 있는 이 빅테크 쪽은 계속해서 우리가 투자하는 게 저는 맞다고 봅니다. 그래서 뭐 지금 PER로 볼 때는 valuation 할 때 이제 PER를 많이 보니까 거의 다 왔다라고 보지만 성장도 계속해서 지속해서 날 것 같고, 일단 지금까지는 그 번 돈의 수많은 부분들을 절반 이상의 부분들을 다 그 GPU 그 서버 AI 서버 단에 계속해서 이제 투자를 했기 때문에 이익이 어느 정도 영향을 받았단 말이에요. 비용이 엄청나게 투자로 인해서 이제 줄었을 테니까. 근데도 불구하고 이익이 꺾이진 않거든요. 그게 정말 대단한 거긴 한데, 어쨌든 이 투자한 것들이 뭔가 아웃풋을 만들어내게 되면 결국에는 주가도 더 올라갈 수밖에 없다. 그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요즘 보면은 혁신이라는 거는 미국하고 중국에서 나오고 있죠. 다 이 테슬라가 계속해서 뭐 로보택시라든가 뭐 스페이스X라든가, 그리고 중국 같은 경우에도 테슬라가 하고 있는 그런 수많은 그런 산업군들, 그 사업 부분들, 이런 것들을 지금 따라하고 있어 카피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빠르게 쫓아가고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이제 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지금 뭐 나중에 얘기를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어마무시한 속도로 지금 따라오고 있거든요. 따라오고 있다기보다는 지금 대부분의 그런 그 부분에 있어서는 한국을 이미 앞질렀어요. 그래서 종합해서 보면은 정말 미국과 중국에 어떻게 보면 미래가 있는 것 같고, 우리나라는 뭘 하고 있는 걸까, 그런 생각을 또 자주적인 그런 한탄을 또 하게 됩니다. 그래서 뭐 요즘 들어서는 거버넌스가 좀 개선이 되면은 주가 3,000 간다 막 이런 얘기가 있는데, 우리는 거버넌스 같은 거, 그 후진국에서 이렇게 조금 올라오는 거 뭐 이런 거에 지금 기대가지고 3,000 얘기를 하고 있는데 지금 이럴 때가 아니거든요. 정말 이거는 좀 비극인 거고, 그래서 가능하면은 저는 여러분들이 투자에 있어서는 좀 되는 시장에서 돈을 버셨으면 좋겠다, 그 얘기 자꾸 드리는 겁니다. 자, 오랜만에 이제 채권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채권 같은 경우에는 지금 10년물 국채금리가 상당히 높잖아요. 4.5% 이상 올라갔다가 오늘은 이제 4.4% 정도 좀 내려왔는데, 아무튼 간에 이 높은 금리가 계속해서 지속이 되는 거는 뭐 일단 발행시장에서의 낙찰률이 낮은 것도 한 요인이 될 거고, 그리고 유통시장에서도 사람들이 팔고 있기 때문에, 사람이 아니라 이제 기관들이 주로 팔죠. 이제 팔고 있기 때문에 미국 채권을 누군가가 팔고 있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거죠. 저는 이 미국 국채의 금리가 계속해서 좀 고공행진하는 데 있어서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중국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뭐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중국이 미국 국채를 계속해서 팔고 있다, 이런 거는 기본적으로 아실 거고, 일부는 이제 금을 사고 있죠. 중국의 인민은행에서 금을 사고 있다라는 이야기들을 계속해서 이미 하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모을 것이라는 얘기는 이미 했기 때문에 아실 거고, 지금 유로채가 역사적으로 어마어마한 분량으로 지금 발행이 되고 있거든요. 뭐 아시겠지만 독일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 그동안 굉장히 보수적으로 채권 발행을 했었고 부채에 있어서 상당히 이제 조절을 했었는데 이걸 이제 깨버리고 엄청나게 채권을 찍어대면서 경기 부양을 하고 있고, 그리고 방산 쪽에 상당히 많은 투자를 하게 되면서 이제 재원을 마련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바로 채권을 찍어가지고 이런 것들을 마련하고 있고, 당장 급하죠. 지금 러시아가 이제 우크라이나 거의 접수해가는 그런 상황인 것 같고, 이제 미국은 손도 못 대고 있는 상황이고, 남은 다음 국가가 제가 볼 때는 뭐 벨라루스 옆에 있는 나라들, 요 발트 3국들, 얘네들 되게 위험하거든요. 얘네들 이쪽으로 국경 쪽으로 지금 러시아가 군사를 지금 계속해서 보내고 있고 지금 진지를 짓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이게 뭐냐면 결국에는 나토랑 공격을, 나토 국가들 이제 공격을 하게 될 것 같고, 3차 대전 얘기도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일단은 확전까지는 막을 거라고는 봐요. 지금처럼 이제 우크라이나전처럼 이제 대리전이 될 것 같은데 3차까지는 안 가긴 하겠지만 어쨌든 와, 드디어 다시 이제 문명 간의 충돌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 상황이 됐고, 독일 대통령이, 독일 총리, 독일 메란츠 총리인가요? 그분이 우크라이나의 그 사거리 500km짜리 그 미사일까지 이제 그 지원을 하기 시작했거든요. 이게 어떤 의미냐면은 우크라이나 국경에서 모스크바까지 그 거리가 500km가 안 되더라고요. 저도 예전에 모스크바를 갔을 때 상페테르부르크까지 이제 차를 렌트해가지고 왔다 갔다 했던 기억이 나는데 몇 시간 안 걸리더라고요. 근데 우크라이나까지도 상당히 이제 가까운 거리인데 러시아가 키이우까지 계속해서 공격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럼 모스크바 공격해라 이렇게 한 거랑 다름이 없거든요. 그래서 상당히 지금 뭐 저희 단톡방 있는 분한테는 제 영상이라든가 뉴스라든가 계속해서 지금 키이우 쪽 관련해서 이제 보여드리고 있는데 유심히 봐야 되는 그런 측면이 좀 있습니다. 지정학적으로 우리가 또 관련된 책들도 좀 읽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아무튼간에 지금 중국 얘기하다가 이제 옆으로 좀 샜는데, 중국이 미국 국채를 팔아가지고 달러를 중국으로 이렇게 본국으로 송금하게 되면은 위안화 통화가 이제 강세되거든요. 근데 그걸 막아야 된단 말이에요. 이 수출국가인데 자국의 통화가 강세되면 이제 쥐약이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본국으로 송금을 안 하고 이 돈을 가지고 유럽이라든가 뭐 다른 나라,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유럽의 채권을 사기도 하고 발행시장에 들어가서 채권을 사기도 하고, 뭐 브뤼셀이라든가 뭐 벨기에 쪽으로 통해 가지고 룩셈부르크라든가, 그리고 또 우리나라의 그 한국 국채 이런 것들, KTB 이런 것들 이제 매수를 하게 된 거죠. 그래서 근래 들어서 유로가 상당히 강세가 된 것도 그런 측면이 저는 있다고 보고, 그리고 우리나라 그 원화 환율도 상당히 강력하잖아요. 지금 우리나라 그 채권 시장이 상당히 작기 때문에 뭐 주식시장도 작긴 하지만 중국의 자금들이 들어오게 되면은 흔들 수밖에 없어요. 우리나라 채권 시장이 그렇게 이제 국제화된 시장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제 중국 애들이 그 한번 움직일 때마다 자금 규모가 엄청나요. 제가 현직했을 때 얘기를 몇 번 했지만 얘들은 우리가 이제 미국이라든가 유럽이라든가 이쪽이랑 채권 거래를 할 때의 금액이랑 중국이랑 거래할 때 금액은 10배씩 차이 나요. 한 번 거래를 틀 때 어마어마한 돈이 왔다 갔다 합니다. 그래서 지금 중국 같은 경우에는 미국과의 decoupling이 지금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데, 이게 자산을 이제 딱 까는 측면에 있어서도 미국에서부터는 돈을 좀 빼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고, 최대한 다양하게 분산 투자를 좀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모르긴 몰라도 대만 채권도 사지 않았을까 <laughs> 그런 생각도 들고, 아마 뭐 일본 채권 빼고는 다 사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일단 일본 같은 경우는 금리가 또 인상이 될 가능성이 있잖아요. 올해 뭐 7월 달에 인상을 한다 그런 얘기도 있고, 또 적어도 이제 두 번 정도는 인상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금리를 인상하게 되면 채권 가격이 떨어지잖아요. 그럼 굳이 거기다가 이제 일본 채권을 살 필요가 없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게다가 이제 이번에 이시바 시게루 총리가 한마디 했잖아요. 우리나라 지금 재정 건전성 상태가 그리스보다도 나쁘다 이런 얘기를 했을 정도니까 말 다 했죠. 그러면 누가 그 나라에 이제 투자를 하겠습니까? 그런 상황이 되다 보니까 요 며칠 동안 제가 일본 갔다 오고 나서 지금 그 엔화 환율을 보니까 940원대까지 떨어졌더라고요. 제가 960원대에서부터 환전을 해가지고 950원대에서 주로 돈을 많이 썼는데 현지에서 40원대까지 떨어졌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이제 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현재 미국 국채금리가 좀 고공행진한 그 기저에는 저는 중국이 있다 이 생각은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이유를 좀 들자면은 올해 7월까지 만기 도래하는 미국 국채 물량이 상당히 많거든요. 뭐 단기물이든 중기물이든 장기물이든. 그러다 보니까 이걸 이제 차환을 해야 되는데 차환을 안 해버리잖아요. 그것도 그 발행시장에서 채권금리가 높게 발행되는 그 큰 이유거든요. 당연한 겁니다. 미국 국채의 그 약세 요인의 가장 큰 이유가 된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좀 이야기 드릴 수 있는 거는 지금 미국 국채가 계속해서 차환 발행이 되고 있는데 이 차환 발행이 되고 있는 것도 보면 중기물이라고 하면 뭐 5년, 뭐 6년 이런 것도 있을 거고 장기물이면 10년부터 30년도 있을 텐데 만약에 10년물이 꽤 많으니까 7년물 이런 건 별로 없고 10년 전이라고 하면은 10년물이라고 하면은 2015년도 막 이때 제로금리 때 이런 때 발행이 된 거거든요. 이런 채권들이 이번에 차환 발행을 하게 되면은 제로 채권에서 제로금리에서 지금 4.5%대, 4.6%대, 뭐 4.4%대 이때 이런 정도의 고금리로 다시 차환 발행을 되면서 미국 정부의 국채 이자 지급에 대한 부담이 상당히 올라가거든요. 이런 것들도 제가 볼 때는 중국이 보고 있는 게 아닌가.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가 계속해서 뭔가 지금 파월한테 계속해서 금리를 내려라 하는 것도 저는 이해가 되고, 이번에 어제인가요? 그 파월을 백악관에 불러가지고 처음으로 이런저런 얘기를 했는데 그러고 싶으면 정말 금리를 내고 싶으면 관세부터 일단 내릴 수밖에 없는데 지금 어떻게 보면 혹 댈라다가 혹 두 개 붙인 그런 상황이 돼버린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로는 미국 전체 재정에서 한 7분의 1 정도가 국채 이자만 내는 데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빵 프로에서 4%대까지 이렇게 줘야 되는 그 금리가 확 올라가게 되면 이게 내년 되면 6분의 1까지 가지 않을까요? 6분의 1, 5분의 1 막 이렇게 되면 진짜 미국이라는 나라의 재정은 과연 어떻게 되는 건가? 저는 걱정이 됩니다. 원화 환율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저도 지금 1360원, 70원, 70원 정도까지 내려.